오늘 기도팀 헌신 예배를 하나님께 함께 드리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그동안에 여러분의 노고와 기도에 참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듣고 계시지요. 특별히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교회로 세워져 가리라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전 교우들의 기도 제목을 이렇게 매주 올리죠. 그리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교회라서 참 감사합니다. 저는 다른 어떤 교회에서도 이 정도로까지 하는 사례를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니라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또 믿을 뿐만 아니라 순종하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기도팀 사역에는 이중적인 복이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가 뭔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면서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이 첫 번째겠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기도하는 우리 자신도 성숙하고 성장해 간다는 것입니다. 기도팀의 일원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으로 알아가는 그 인격적인 지식이 쌓이는 참으로 복된 일인 것이죠. 오늘 전하게 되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팀 사역의 그 의미를 더 깊이 깨닫고 또 기도로 부르시는 하나님께 헌신으로 다짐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보니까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본문 8절 말씀을 보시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8절 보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사랑하고 사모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하는 바울의 마음이죠. 기도팀뿐만 아니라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제일 먼저 마음속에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 말씀이 잘 가르쳐 줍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교회 사랑은 억지로 사랑의 마음을 자아낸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깊이 묵상하게 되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 모으신 것을 생각한다면 그렇게 되겠죠. 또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 것을 기억하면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은혜를 묵상하면서 교회를 사랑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러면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 뭐 할까요? 당연하죠. 오늘 말씀처럼 그 사람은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곳 작은 목자들 교회에서 서로 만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서울에 얼마나 많은 교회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많고 많은 교회들 중에 어떻게 해서 이곳에서 우리를 서로 만나게 하시고 함께 신앙생활하게 하셨을까요? 참으로 신비로운 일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얼굴을 맞대고 이렇게 보게 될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참 섭리가 대단하시죠. 오묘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인 작은 목자들 교회의 지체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구원의 삶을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라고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구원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우리는 서로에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지상에서 일생을 살게 될 텐데 이 중요한 순간에 우리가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함께 연결되어 있고 공동 운명으로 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서로에게 참으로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성화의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조차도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어떤 철학자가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사포로 비유했습니다. 사포 아시죠? 거친 나무를 다듬을 때 쓰는 사포입니다. 여러분, 타인이 사포라고요. 사포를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되죠? 사포질 당하겠죠. 사포질 당하면 표면에 상처가 나고 표면이 갈려 나갑니다. 그러나 사포질을 당하면 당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윤이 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부드러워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동체로 불러서 함께 살게 하신 것은 그리스도를 닮은 얼굴빛으로 윤이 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그래도 참고 이래도 이해하려고 애쓰고 용납하려고 하는 그 모든 힘씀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사람들이 정말 다르잖아요. 부부도 이렇게 다를 줄 몰랐습니다. 정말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하나님의 가족이 됩니까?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부르면서 하나가 되게 하는 그런 힘씀을 행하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 고백하는 것, 여러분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서로가 하나게 되게 하시는 은혜가 실현되고 있는 곳이 바로 우리 교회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를 기억할 때 교회는 우리의 사모할 곳이 됩니다. 장차 받을 영광스러운 구원을 맛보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정말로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 서로 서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는 존재입니다. 비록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조차도 비록 그럴지라도 그렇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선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채널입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참으로 소중한 존재인 것을 알고 고백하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바울의 기도를 한번 봅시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9절에서 11절 말씀에 나와 있죠. 바울이 기도하는 결론적인 기도의 제목은 한 가지입니다. 11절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잘 살펴보면 이 결론에 이르기까지 밟아야 할 과정과 단계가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9절과 10절 말씀이죠. 여러분, 과정이 없이 바로 목적지에 도달하는 거 보셨습니까? 우리는 과정을 통과해야지만 목적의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의의 열매를 맺기 위한 과정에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참된 성장과 성숙은 어떤 것으로 이루어져야 하는가 하는 말씀입니다. 그 시작점은 바로 9절에 나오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나무가 성장하죠. 생장합니다. 나무가 어떻게 생장합니까? 생장점이 나무에 있습니다. 거기서 가지가 나오고 잎이 나오고 또 그곳에서 꽃이 피고 또 열매가 맺습니다. 사랑은 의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는 생장점입니다. 사랑이 성장하게 되는 시작점입니다. 여러분, 왜 사랑이 생장점입니까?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말씀으로 낳으셨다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우리를 피값으로 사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우리 구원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사랑 안에서 참으로 새롭게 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게 된다는 것은 곧 우리가 새 생명을 가진 새 사람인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새 생명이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이 바로 생장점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사랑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참되게 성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삼위 하나님으로부터 비로소 알게 된 그 사랑을 우리의 삶에서 점점 더 풍성하게 실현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랑이 풍성하게 되어야 의의 열매를 가득하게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랑을 어떻게 풍성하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how to가 이렇게 본문에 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한다고 말씀합니다. 지식은 성령으로 알게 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아는 만큼 자라죠. 아는 만큼 관계가 깊어지고 아는 만큼 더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모르는데 이해할 수 없고요. 서로 모르는데 사랑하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지 않으면 관계가 깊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지식이 있어야 우리의 사랑이 풍성하게 되는 것이죠. 이 지식이 결정적으로 있어야 우리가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어떻게 권면했습니까? 에베소서 3장 18절 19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식에 넘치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진심으로 간구했습니다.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알기를, 무엇보다도 이 사랑의 엄청난 높이와 깊이와 그 영광스러움을 깨달아 알기를 간구하였습니다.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는 지식이 더해지게 될 때 우리의 사랑은 여러분 감격 속에서 풍성하게 나타납니다.
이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성령으로 깨닫게 되면 감격하면서 사랑이 풍성하게 나타납니다. 두 번째로 사랑을 풍성하게 하는 방법은 총명입니다. 총명이 뭘까요? 총명 찾아보니까 지각하고 감지하고 의미를 파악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사용하는 것이죠. 총명은 앞에서 말한 이 지식을 적용하는 능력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삶에 적용되게 하는 능력이 바로 총명인 것입니다. 이것 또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죠. 성령께서 하나님을 더 풍성하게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깨달아 알게 하신 이 지식을 삶에 적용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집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이 지식과 총명으로 하게 되니까 어떻게 될까요? 사랑이 질서 있게 됩니다. 지혜롭게 나타납니다. 분별력 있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랑으로 이 사람을 세워주고 저 사람을 도와줘야 할지를 깨닫게 되고요. 적재적소에 사랑을 행하게 하시고 사랑이 더욱 그래서 풍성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식과 총명은 우리 뜻과 인간적인 열정으로 치우치기 쉬운 사랑을 아주 질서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하게 됨으로써 우리는 10절과 같이, 그렇죠. 10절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계속 새로운 말이 나와서 머리가 아픈데 그래도 힘을 내시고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지극히 선한 것이 또 뭘까요? 여러분 성경 각주에 보면 여러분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1 해가지고 또는 같지 아니한 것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another라는 것이죠. 질적으로 우월한 것, 다른 삶을 나타냅니다. 사랑을 지식과 총명으로 더욱 풍성하게 가꾸어 가면 성령으로 우리에게 있는 사랑이 드러나게 되면 더욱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보다 차원 높은 삶이 무엇인지를 예민하게 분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별된 삶에 대한 인식이 깊어지고 그 삶에 대한 의지가 생겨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작용이 일어나게 되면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실하고 허물없게 되는 것입니다. 삶이 진실해지고 거룩해집니다. 우리의 안과 밖이 한결같아지고요. 구원의 삶이 어떤 것인지가 자연스럽게 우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의의 열매를 가득하게 맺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진정한 영광과 찬송이 돌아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말씀을 다른 성경의 말씀의 표현을 따라서 제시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은 올해 우리가 표제로 삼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3장 15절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사랑 안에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갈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여기 이 말씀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오직 사랑 안에 라는 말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와 같은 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바 된 이 사랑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의 사랑이 사랑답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열정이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사랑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말씀 속에 참된 것을 하여라는 표현은 오늘 말씀 본 것처럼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을 점점 더 풍성하게 하는 것에 해당하겠습니다. 거룩한 삶을 실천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범사에 모든 일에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점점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지식과 총명으로 우리의 사랑이 실천되면서 풍성하게 드러나면서 우리가 적고 크고 간에 모든 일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일들이 참된 성장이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성장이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넘버원 기도 제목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이 모든 이 기도에 이 넘버원 기도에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참된 성장이 없이 다른 아무 것들이 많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게 되어도 그것은 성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비록 인간적인 것들 이런저런 것들이 모자라고 가진 것이 없을지 몰라도 의의 열매가 가득하다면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시게 받으시는 찬송이 될 것입니다. 가장 성공한 것이죠.
여러분, 이런 참된 성공이 우리 가운데 열매 맺혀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의 영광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광을 다른 것으로 생각하게 되면, 초점을 다른 곳에 맞추게 되면은 우리는 자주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가진 것, 소유로, 명예로, 어떤 세상적인 성공으로 평가한다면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역행하는 방식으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열매 맺는 방식으로 우리가 그것을 된다면 우리는 비록 작은 자 같으나 매우 큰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성장의 비결인 것을 또한 아시기를 바랍니다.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을 풍성하게 하는 노고가 없다면, 노고라고 표현했습니다. 예, 정말 노고가 많습니다. 이런 노고가 없다면, 그리고 더 이상 배우려 하지 않고 하나님을 알아가라는 말씀을 저버리고 산다면 우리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고 거룩한 삶을 살려고 힘쓰지 않는다면 우리는 점점 빛과 열을 잃게 될 것입니다. 세상 바람이 우리를 이리저리 떠밀고 둥둥 떠내려가게 만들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하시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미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 구원을 완성하실 것이라고 힘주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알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성품을 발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베드로후서 1장 3절 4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옛날 번역에는 신의 성품이라고 표현됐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하나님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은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죠. 주신 이유는 우리가 세상에 썩어질 것을 쫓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입니다. 이래봬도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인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삶을 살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영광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까? 삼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순종함으로 의의 열매를 맺는 것이 영광이며 최고의 찬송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베푸신 사랑을 알고 알게 된 사랑, 받게 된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을 풍성하게 하고 많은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것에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께 최고의 찬송이 될 것입니다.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알게 된 사랑을 신실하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에 여러분이 기도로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지식과 총명으로 더욱 풍성하게 하는 일, 이것을 비유하자면은 길 가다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비탈길을 올라가면서 생각났는데, 운동을 하면 피가 잘 돌잖아요. 그래서 생각이 났습니다. 그것은 온몸에 피가 힘차게 돌게 하는 일입니다. 사랑을 지식과 총명으로 더욱 풍성하게 하는 것이. 피가 돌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우리의 몸이 마비됩니다. 네. 모세혈관부터 시작해서 온몸에 피가 돌아야 몸이 건강하고 활동력 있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사랑이 온몸에 퍼지게 하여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팀으로서 기도할 때 이 넘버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지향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로 사역하신 여러분, 함께 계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주님이 주신 사랑을 더욱 풍성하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마음을 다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되지만 참된 보람과 성숙 있게 하는 이 기도의 사역에 변함없이 자신을 들여서 순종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216장 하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 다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